예, 안녕하십니까. 장성근 변호사입니다. 저 벌써 이 수원 지역에서 변호사 활동한 지도 삼십 년이 지났네요. 변호사 업무뿐 아니라 지역 사회의 여러 현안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시민운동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경실련 활동도 하고 있고요. 또 수원에 고등법원이 없어서 일 심은 수원 지역에서 하지만 항소심 사건은 서울 서초동까지 출장 가서 재판을 받는 불편함이 있었지요. 이를 해소하기 위해 수원법원 내에 고등법원을 추가로 신설하는 입법운동을 한 바가 있습니다. 지역에 여러 어르신들과 관심 있는 분들이 힘을 모아 도와주신 덕분에 고등법원 설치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었고, 지금 수원법원에는 서울 서초동과 마찬가지로 지방법원과 고등법원이 함께 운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또한 칠, 팔 년 전부터 수원 도심에 위치하고 있는 제십 전투비행단, 그러니까 수원 공군비행장을 이전해야겠다는 이러한 시민운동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생겼다고 하는데요. 육이오 때 강릉에 있던 공군 부대가 이곳 수원 외곽의 이 활주로를 이용하기 위해 어, 주둔을 했습니다. 그것이 현재까지 이제 수원 공군 비행장이 되어 있습니다. 법률 용어로는 이제 군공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문제가 심각합니다. 뭐 이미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우리나라 공군 기지 중에 최전방에 있습니다. 북한에서 귀순한 공군 조종사 이웅평 사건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분이 이제 휴전선을 뚫고 남하에서 착륙한 곳도 이곳 수원 공군 비행장입니다. 북한에서 전투기가 발진하면 한국에서 이를 즉각 포착해서 출동시켜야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왜 문제가 되냐고요? 바로 도심 속에 있기 때문에 실전과 같은 훈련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심정민 소령 알고 계실 겁니다. 이분이 대위 신분으로 비행기를 조종해서 이제 수원 공군 비행장을 이륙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곳이 도심 속 아파트 숲에 포위된 관계로 최신 기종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소음이 크고 워낙 시설이 노후되어 있기 때문에 최신 기종은 무게도 무겁고 사이즈도 커가지고 이 수원 공군 비행장을 활용할 수 없고 막 퇴역을 앞둔 폐기 직전의 낡은 비행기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륙을 했는데 바로 기체 고장을 일으켰습니다. 비상 탈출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 기체 고장을 일으킨 비행기가 어디로 추락을 할까요? 자, 수원 비행장이 호매실 아파트, 동탄 아파트, 뭐 사방이 이렇게 뺑둘러 포위되고 있는데 어느 쪽으로 떨어질지 모릅니다. 인명피해가 우려되니까 본인으로서는 그 찰나의 순간에 선택을 했을 겁니다. 조종간을 끝까지 붙잡고 인근 야산과 논밭으로 추락해서 기체와 함께 산화했습니다. 수원 비행장을 이전해서 새로운 지역의 신공항으로 발전을 시켜야 합니다. 청주공항 참 좋습니다. 이 지역에서 지리적으로도 가깝습니다. 인천공항보다는 오히려 더 친근감이 있습니다. 청주공항도 원래는 군사기지입니다. 사실 북한에서 최신 전투기가 발진하면 우리나라는 수원에서 뜨는 비행기보다는 청주나 서산공항에서 발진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이미 서울 상공을 지난 이후에 양측 전투기가 서로 만나게 됩니다. 하루빨리 수원 비행장을 대신한, 대신할 만한 새로운 공항, 저는 청주공항의 이 공항, 그러니까 제이 청주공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항을 만들게 되면 현재의 비행장 부지 개발 비용 약 이십조 원을 활용해서 국가 예산 한 푼 안 들이고 새로운 지역에 토지를 수용해서 아스팔트를 깔아서 활주로를 만들고 계류장과 면세점과 민간 여, 여, 여객기 터미널까지 만들어서 군사시설과 함께 민간 항공 화물 전세기들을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청주공항으로 가실까요? 아니면 인근에 있는 제이의 청주공항, 언론에서 경기 남부국제공항 또는 경기국제공항, 반도체공항이라고 하는 이곳으로 갈까요? 제가 칠, 팔 년간 변호사 일과 병행해서 제 비용을 들이고 시간을 쏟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데는 제 나름대로 소신과 사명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방부에서 새로운 공항 계획을 발표했고 이를 추진하기 위한 기구까지 마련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전혀 진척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서 정말 국가의 미래를 걱정한다면 대한민국의 공군 국방력과 민간 항공을 통한 미래 세대의 투자 준비를 한다면은 수원 군공항을 대신할 이사를 갈 새집 구하기, 신공항 건설에 관심을 가지고 무언가 공약을, 그 공약도 구체적으로 실현 가능한 플랜을 우리 유권자들에게 제시해야 될 듯 합니다. 이제 곧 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공약집도 한참 마련하고 있겠죠. 공약집에도 들어가야 하고 티비 후보자 토론회에서도 이 지금 대한민국 영공의 방어력에 이만한 구멍이 뚫려있는 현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리고 모든 것이 공유 개념 아니겠습니까? 활주로 두 개 또는 세 개를 만들어서 뭐 서로 이제 역할을 분담해서 군사시설과 민간항공시설로 활용하면 됩니다. 대구 또는 광주, 청주, 김해 다 같은 역할입니다. 경기 남부의 수원 비행장 이전을 위한 신공항이 이번 총선 과정을 통해서 정말 책임감 있는 역사의식이 있는 후보자가 자기 양심껏 소신껏 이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 주시길 간곡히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 <laughs> 좀 열을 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와 같이 너무 늦었고 절실하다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